안녕하세요, 히트원입니다. 오늘은 볼락 낚시를 나왔습니다. 볼락을 집중적으로 해서 나온 게 오늘이 처음이라서 볼락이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최대한 열심히 해서 좋은 볼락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포인트 상황은 정말 좋네요. 조금의 바람이 있지만 낚시하는데 방해될 정도의 바람은 아니고요. 조금의 너울이 있습니다. 볼락 낚시하는데 최적의 상황이라고 할 만큼의 오늘 날씨가 정말 좋습니다. 집어등도 미리 피워두고 조금 어두워질 때까지 기다렸는데요. 오늘 꼭 좋은 볼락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삼십 대는 볼락을 한 마리 잡았었죠. 그 볼락을 잡았을 때 볼락이 테트라에서 멀리 빠져나오지를 않았습니다. 보면은 입질하는 패턴이 테트라 앞에서만 조금씩 입질을 하고 테트라에서 빠져나와서 먹이 활동을 한다든지 그런 모습은 보이질 않았습니다. 아직 수온이 조금 높아서 그런 거일 수도 있겠죠. 아무튼 볼락의 활성도가 그렇게 좋지만은 않습니다. 아직 수온이 조금 더 내려가고 좀 날씨도 많이 추워져야 울릉도의 볼락 시즌이 아닐까. 마리수가 크게 안 나와도 나오는 기본 사이즈들이 다 괜찮기 때문에 손맛은 충분히 즐길 수 있을 것 같은데, 과연 그런 좋은 손맛을 안겨줄 볼락이 나와줄지. 왔다. 아, 입질하던데. 아직 수온이 따뜻해서 그런지 복어들이 <laughs> 있네요.
웜에 꼬리가 다 잘리는 거 보니까 복어들을 피해서 치는 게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쉽지 않습니다. 볼락이란 게 참 쉬운 맛에 치는 어종이긴 한데 포인트 이동을 했습니다. 정말 기대가 컸던 첫 포인트에서는 아, 입질조차 없었습니다. 기대를 하고 갔었는데 입질도 못 받을 거라곤 생각도 못했습니다. 하, 여기에서는 어떻게든 볼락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왔다. 오오 오오 와. 와. 사이즈 괜찮죠? 아, 요거 한 잘하면 삼십 될 만한 사이즈 같은데 한 마리 왔습니다. 하... 어, 다행히 여기에서는 볼락을 보여드리네요. 오랜만에 볼락 손맛을 보니까 정말 손맛이 끝내줍니다. 포인트 이동을 하고 조금 빠른 시간에 첫 마리가 나온 걸 보니까 여기에서 살짝 기대를 해봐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게 큰 기대는 하지 않겠습니다.
야, 빠른 시간에 한 마리 딱 나오더니 몇 번 캐스팅 하는데 반응이 없네요. 기대감을 가지려고 하는데 <laughs> 조용해져 버렸습니다. 저 한 마리가 끝은 아닐 건데, 아, 이 포인트를 너무 늦게 온 걸까요? 왔다. 오, 아, 손맛 좋다. 오오오. 하, 사이즈가 다 삼십 언저리는 될 만한 사이즈네요. 무늬를 보내주고 나니 또 요런 좋은 손맛을 보네요. 아, 생각보다 잘 무는데, 아, 요거는 이십오 정도 될 만한 사이즈입니다. 이 포인트에 와서는 뭔가 볼락 치는 기분이 듭니다. 아까 거기에서는 입질도 <laughs> 못 받고 계속 기다려야 되나 옮겨야 되나 그런 고민을 계속 하고 있었는데, 이 포인트에는 결과물을 보여드리고 좋은 손맛도 보니까 재밌네요. 아직까진 그렇게 큰 마리수는 안 나왔지만 뭔가 퍽퍽하는 그런 기분이 듭니다.
요즘 포인트를 돌아보면 볼락들이 붙은 느낌은 없습니다. 낱마리의 볼락들이 물긴 하는데 그래도 한 마리 한 마리가 사이즈가 좋기 때문에 손맛은 정말 좋은데, 그래도 볼락의 재미는 큰 마리수가 나서 재미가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렇게 큰 마리수는 기대하기가 힘듭니다. 수온이 조금 더 내려가고 하면 볼락들의 활성도가 조금 더 좋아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진짜 오랜만에 울릉도 볼락다운 손맛을 본 것 같습니다. 아직 볼락 시즌이 많이 남았기에 천천히 충분하게 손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왔다. 와, 볼락이 조금 멀리 있는 느낌이네요. 방금 캐스팅 폴링에 톡톡 때리는 입질이 있었는데, 와, 오, 아, 여로 파고들려는 이 손맛이 정말 끝내줍니다. 요거도 한 삼십은 되겠네요. 왔다. 오오. 와, 진짜 오랜만에 요런 손맛이라 손맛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사이즈들이 다 괜찮죠.
와, 빠졌다. 와. 오오오. 아, 사이즈들이 다 <laughs> 정말 좋네요. 아, 볼락 라이징하는 그 모습이 보여서 이제 표층을 계속 탐사를 하는데 표층에서 바로바로 반응을 해버리네요. 또 사이즈 좋은 놈 하나 왔습니다. 뭔가 패턴을 찾았다 싶으면 패턴이 바뀌어버리고, 진짜 딱 한두 마리 잡고 나면 다른 패턴을 찾아야 되고, 요거는 사이즈가 그렇게 큰 것 같진 않은데, 어, 그래도 한 이십삼, 사 정도는 될 만한 사이즈네요.
오늘 정말 오랜만에 좋은 볼락들의 손맛을 많이 봤습니다. 그렇게 큰 마리수는 안 나왔지만 제 기준에서는 정말 만족할 만한 볼락 손맛을 봤습니다. 아직 시즌이 충분히 남아있기 때문에 좋은 볼락들 이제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